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방용품 중에 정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냄비, 요즘에 정말 많이 나오는 만능 쿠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단미에서 나온 만능 쿠커인데요. 끓이기, 찜, 그리고 조림, 굽기까지 모두 다 가능해서 만능 쿠커라고 하는데요. 구울 때는 후라이팬을 찾으라, 그리고 끓일 때는 냄비 찾으라, 밥할 때는 밥솥 쓸고, 뭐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따로 하면은 또 나중에 설거지거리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정말 이 하나로 모두 다 가능한 만능 쿠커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무려 삼 리터의 대용량으로 여러 가전이 필요 없이 이 만능 쿠커 하나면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단미 멀티쿠커 영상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단미 대용량 멀티쿠커 엠이케이 일 번 제품입니다. 구성품을 보시면 사용설명서와 그리고 전원 연결선, 그리고 멀티쿠커 이 세 가지가 들어 있었는데요. 파스텔톤 핑크색으로 굉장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뻤습니다. 버튼은 꺼짐, 약함, 강함 이 세 가지 버튼이 있었고요. 이 세 가지 버튼으로 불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이 정말 쉽죠? 뚜껑을 열어보니 정말 용량이 컸는데요. 삼 리터나 들어가는 대용량이라고 합니다. 한번 사용하기 전에 멀티쿠커를 간단하게 씻어주었습니다. 전원 연결선을 연결해 봤는데요. 아주 쉽게 그냥 꽂기만 하면 됩니다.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 물을 끓여 보았는데요. 단미 대용량 멀티쿠커는 팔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빠른 가열과 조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빠르게 가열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서 이렇게 티비를 보면서 함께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불로 가열하는 게 아니고 손잡이 부분이 뜨겁지 않아서 짚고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원 코드도 빼서 이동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덕분에 좋아하는 드라마를 놓치지 않고 맛있게 비빔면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떡을 한번 구워보았는데요. 가래떡을 구워서 꿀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티비를 보면서 열심히 떡을 구워보았습니다. 떡도 따뜻하게 구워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고기를 굽고 볶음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고기를 굽게 되면 고기를 굽는 주방에 있거나 아니면 고기 옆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밥상 위에서 멀티쿠커 하나로 같이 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덕션이랑 가스레인지 없이 테이블에서 쉽게 따로따로 필요하지 않고 하나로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참기름에 마지막 김가루까지 정말 완벽하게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강한 불로 볶고 나서 이제 먹을 때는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 약함으로 바꿔주었어요. 단미 멀티쿠커 덕분에 다 먹을 때까지 정말 따뜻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처럼 볶음 요리, 굽는 요리도 가능하고 찜 요리, 조림 요리, 그리고 끓이는 것까지 모두 다 가능한 단미 대용량 멀티쿠커. 논스틱 불소수지 코팅으로 음식도 잘 눌러붙지 않아 요린이들에게도 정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취생분들과 캠핑족분들에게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